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개꿀.
와. 그리워질 때. 나 진짜 80년대 사람처럼 노래 불렀어.
어?
그건 아틀란티스.
어. 아틀란티스 심지어 일일 휴무였어, 비 와가지고.
그러니까 뭐다? 매직 패스가 답이다.
사랑해요,
우리 퐁당당 아가 고양이 같지 않아?
아니, 우리 동아리 고양이상 많은 것 같아. 그치?
맞아.
무쌍.
카리나상.
어.
뱀상. 뱀상.
어, 무쌍.
카리나상은 아니고 뱀상.
신기하다.
What is it?
같이 봐. 같이 봐. 아이.
우와. 오.
돈가스, 치킨가스 먹을 사람?
그래 불러.
나 한 입 먹을래.
줘도 되지? 응, 나 다 먹었어. 줄만한 그릇이 없네.
야, 니 뭐라고 했냐 지금?
왜 이거 아무도 안 먹어요? Buffalo wing.
나 먹을래.
그런 지코 스타일 이건 어디 건데?
Alex and Wayne.
Buffalo wing.
태어나 처음 들어봤어요. Alex and Wayne.
Buffalo wing.
이거 집게 있어? 여기?
Yes, I have 집게.
어, 집게.
And I have also 가위s.
가위? 아, 가위 필요하구나.
Yes, 잘라야죠.
가위.
아니 여기 말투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가위. Where is my cat?
이게 이렇게 돼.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어, 찍고 있네?
야, 이거 인트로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뭐 하는 짓인지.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여기를 이제 언니의 헤어스프레이로 뒷머리를 닦고 갈 거예요.
너도 옷이에요.
No.
자, 우리 B팀 한번.
잘 나오나요?
네, 예뻐요.
막판 맹연습 중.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마스크는 항상 옷을 모두 가린 채로 착용해주세요. 구경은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나가시는 출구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잠시 후 안전바 위에 올려주세요. 나가시기 전 소지품 한 번씩만 더 확인해주세요.
있어야 불투가 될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
아, 렌즈 빠졌다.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뭐 렌즈가 눈을 감았는데 숭 빠지냐? 아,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어.
하나, 둘, 셋, 넷. 레벨. 와! 모니터링하는 B팀. 멋지다.
심각 심각. 비즈니스. 우리 각도가 개잘 맞는데?
심각. 그리고 매니저들. <laughs> 파이팅!
안전바 개방하겠습니다. 안전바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안전바 확인 후 출발하겠습니다.
와!
엄마! 오늘 저녁엔 카레가 먹고 싶어요. 원장 선생님은 사람을 한강에 빠뜨려 본 적이 있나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렇다면 훈이를 빠뜨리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나가시는 출구는 아래쪽에 있습니다. 가요.
부끄러워요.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촬영 끝.
촬영 끝, 놀이공원 시작.
뭐야 이거 너무 시시한 거 아니야? 뭐 빨았지 말았다. <laughs> 재밌다.
부메랑 할게요. 시작.
음.
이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마시자. 이야, 맛있겠다. 파파야.
바이킹, 바이킹.
진짜 거의 마지막 놀이기구다 이거.
완전 브이로그 재질.
맞아. 현빈아 이거 써. 우리 연애해.
현빈 언니 편집 화이팅.
아, <laughs> 다 삐처리하고 막. 다 삐처리하고. 그러면서 이제 막 댓글창 난리 나고.
내 목소리.
원래 약간
천천히, 그렇지.
사랑해요 서울랜드.
잘했어, 서울랜드야.
아이쿠야. 사랑해요 서울랜드.
즐거웠어. 나에게 십몇 년 만에 이런 추억을 선사해 주었어.
너무 개운할 것 같아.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